손목 한번 털어보세요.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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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 털어주시고 내려 손을 주먹을 쥐었다 폈다 10번 가겠습니다. 주먹 꾹 쥐고 손가락 끝까지 넓게 쫙 펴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주먹 쥐고 엄지손 살짝 안으로 주먹 쥐셔서 계란 하나 잡은 것처럼 잡으셨고요. 팔 앞으로 뻗어 손목 돌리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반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두시고 그대로 손바닥 정면에 보여주시고 손가락을 내 몸쪽으로 갖고 온 상태에서 내 손바닥은 붙이지 마시고 손가락만 한번 매트에 최대한 닿게 두세요. 손가락 스트레칭, 손가락들만 바닥에 살짝 들어주시고 다시 한번 손가락들만 바닥에, 손바닥은 좀 들려있기. 다시 마시고 내쉬면 한 번 더 손가락만 매트, 손바닥 들려있게 한 상태에서 후. 자, 이제 천천히 더 내려가셔서 손바닥까지 다 매트 닿게 하시고 지그시 눌러주세요. 다시 뛰셨다가 다시 손가락들 닿고, 자, 천천히 손바닥까지 다 닿게 어깨 멀리 후. 그대로 천천히 들어주시면 손 앞으로 갖고 오시고 양팔 앞으로 나란히 왼쪽 팔 아래로 그대로 팔 당겨주시면서 고개 돌려 오른쪽 벽 뒤에 바라보기. 오른 어깨가 솟지 않도록 내려주시고 팔 바깥쪽 어깨 쪽 스트레칭. 들숨 날숨 마시고 내쉬고 후. 그대로 천천히 돌아오시면 손 위로 쭉 올려서 내 손끝이 목 아래에 받쳐지게 하고 왼손 뻗어 올리고 팔꿈치를 바닥 쪽으로 살짝 눌러주세요. 목 뒤, 목 아래에 있는 지금 오른쪽 손가락을 바닥 밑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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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걸어간다 생각하시면서 팔꿈치 바깥면 스트레칭. 호흡하고 가슴 쭉 열어주셨다가 들숨, 날숨, 그대로 양손 크게 원 그려 제자리 돌아오시면 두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 반대쪽으로 그대로 바뀌어서 바꿔서 당겨주실게요. 왼쪽 어깨 내려주시고 시선 뒤쪽 보고 하나, 둘, 셋. 왼 어깨 솟지 않게 내린 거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후. 그대로 왼손 천정 접어서 목 아래 손가락 팔꿈치 잡고 팔꿈치 아래쪽을 살짝 눌러주면서 왼손이 밑으로 더더더 꿈틀꿈틀꿈틀 걸어가지도록 셋, 둘, 하나. 그대로 크게 원을 그려 제자리 돌아오시고 어깨를 위로 으쓱 힘 빼고 투 마시며 어깨를 위로 으쓱 힘 빼고 후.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투 돌아오시면 양손을 등 뒤로 보내주세요. 양손 등 뒤로 보내주시고 네, 오른손으로 왼손으로 오른손목을 잡겠습니다. 잡아주시고 그대로 손 뒤로 한번 쭉 최대한 뒤로 멀리 보내 오른 어깨를 조금 더 뒤로 열어준 상태 고개 들어 천장 가볍게 들숨 날숨 후. 등의 아랫부분을 좀 꽉 조여보시고 그대로 천천히 풀러 반대로 잡고 다시 뒤로 한번 쭉 당겨 왼쪽 어깨를 조금 더 뒤로 열어주시고 들숨 날숨 스 으. 그대로 천천히 불러서 양손 등 뒤에서 깍지 어색한 방향 끼시고 손등을 윗등 쪽에 올려서 아래로 쭉쭉쭉 어깨 뒤로 쏙쏙 등 아랫살 꽉 조이고 깍지 낀 손 엉덩이에서 한 뼘 정도만 떨고 바닥 쪽으로 쭉 내리면서 고개 들어 천정 다시 들숨과 날숨을 후 어깨 가슴 쫙 펴고 한 번 더 마시고 목이 튀어나가지는 않으셔요. 그대로 천천히 손 엉덩이 두시면 양손을 등 뒤에 짚어주시고 손과 손을 최대한 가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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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만들어주세요. 어깨를 뒤로 쏙쏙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살살 몸을 움직여 보세요. 쇄골뼈가 왼쪽으로 길어지게 쭉 오른쪽으로 길어지게 쭉 왔다 갔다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가지는 그 정도가 양쪽이 똑같으실 수 있도록 움직여 봐 주실 거고요. 움직여 주시고 그대로 내 다리를 넓게 벌려 무릎을 구부려 세워 주실 거예요.
그 상태 뒤로 손바닥 밀리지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엉덩이를 들어서 앞으로 한 걸음, 발도 걸어서 앞으로 한 걸음씩, 어깨를 뒤로 최대한 더 여실 때 얼굴 목 안 튀어나오게 하고 다시 엉덩이 들어서 앞으로 한 걸음, 양발 다시 앞으로 쭉 가세요. 그래서 손끝과 내 엉덩이가 점점 더 멀어진다 생각하고 가는 거예요. 엉덩이 들어서 앞으로 쭉 발바닥 걸어가 주시고 그대로 고개를 뒤로 툭 떨궈서 잠시 숨 후 마시고 후 한 번 더 마시고 후 떨궈 두셨다가 고개 천천히 들어 정면 오시면 발과 발을 쭉 뻗어두시고 다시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 갔다 가능한 만큼 움직이세요. 조금 힘들고 뻐근하고 아프실 수 있어요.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만큼 흔들 흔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어깨를 뒤로 쭉 펴기. 자, 그대로 무릎 다시 접으시면 거꾸로 엉덩이 뒤로 발도 엉덩이랑 발 뒤로 오시면 두 다리 들어 툭 떨궈주시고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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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어주셨다가 양손 앞으로 갖고 오셔서 무릎 위에 터치, 엉덩이 뾰족한 좌골뼈 바닥에 두시고 앞벅지 살짝 밀어내며 등가어리 쭉 펴주시고 두 팔 앞으로 엄지 주먹 쥐어주세요. 마시고 팔을 위로 쭉 내쉬고 내려오기. 하나, 후, 둘, 후, 셋, 후, 넷, 후, 다섯, 뒤에서 마시고 하나, 후, 둘, 후, 셋, 넷, 후, 다섯. 제자리 오시면 손목 당기시고 어깨 위로 우쓱 힘 빼서 툭 마시고 으쓱 힘 빼고 툭.